안녕하세요, 라임입니다. 오늘은 제가 배고픈 관계로 이런 과자를 먹고 있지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은 경제성장. 자, 우리 경제의 성장을 위하여 노력한 사람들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자, 조금 있다가는 이런 거를 조금만 알아볼게요. 자, 먼저 여기부터 갈게요. 자, 우리 경제 성장을 위하여 노력한 사람들에는 근로자와 기업가와 정부가 있어요. 보이시겠지만, 자, 그런데 일은 했어. 일은 똑같이 했는데 얘가 더 많이 했어. 정부보단 기업가가 더 많이 했어요. 자, 그러면 원래 공평하려면 근로자가 더 소득을 많이 가져가야겠죠. 근데 그렇겠습니까? 설마? 근로자보다는 기업가가 더 가져갔고요. 기업가보다는 정부가 더 많이 가져갔어요. 너무하죠, 정말. 그래서 자, 잠깐만요. 네. 그래서 예를 들자면 조선산업을 예를 들게요. 배 만드는 거죠. 근로자는 노동력을 주기 때문에 기계 다루기, 색칠하기, 전자장비 다루기 등을 하고요. 기업가들은 기술 개발 위해 투자, 외국 회사와 계약 맺기, 수출하기 등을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정부는 항구를 정비하고 조선산업 육성 방안 같은 걸 마련을 했습니다. 끝이에요. 자, 밑에 갈게요, 밑에. 자, 오늘 되게 쉬운 거예요. 근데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이제는. 이게 뭔지 아세요? 자, 잠깐 멈춰주실래요? 빈부격차는요, 뭘까요? 자, 빈익빈 부익부라는 말이 있죠? 그런 것처럼 빈은 여기 없어, 이게. 없어요, 이게.
뭐겠습니까? 머니죠, 머니.
자, 여기 없어요. 부는 이게 많아요. 자,
한마디로 부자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그런 격차가 점점 커지고 있는 거예요. 자, 자원고갈은요, 다 아시죠? 석유. 너무 부족해요, 지금. 53년 안에 없어진대요. 자, 노사갈등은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노는 근로자를 말하고요. 사는 기업가를 말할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아시겠죠? 노사 갈등이 계속 이어지다 보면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파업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노사 갈등은 최대한 빨리 해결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라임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한번 훑고 넘어갈게요. 자, 근로자보다 정부보다는 기업가가 더 일을 많이 했고요. 기업가보다는 근로자가 더 일을 많이 했어요. 소득은 정부, 기업가, 근로자 순서대로 많이 가져왔고요. 자, 우리 경제성장의 그림자에는 빈부격차, 자원고갈, 노사갈등이 있고요. 빈부격차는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격차가 커지는 거고요. 자원고갈은 석유, 천연가스, 뭐 석탄 그런 게 고갈되는 거고요. 노사갈등은 근로자 vs 기업가가 되는 거고요. 노사갈등이 계속 이어지다 보면 파업이 되기 때문에 빨리 해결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라임의 수업 여기서 안녕.